안녕하세요. 정오묵상 정브람 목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말씀은 시편 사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편 사 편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세상을 살면서 힘든 일이 있거나 혹은 고통스러울 때, 두렵거나 걱정스러운 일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어, 경건을 위해 정오 묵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기도를 하겠죠. 기도란 상황과 마음이 힘들고 괴로워서 무엇인가 돌파구가 필요할 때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적인 반응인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힘들 때, 괴로워 어떤 돌파구를 찾을 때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마음의 발현인 것 같습니다. 신앙이 있다면 당연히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혹시 어려움 가운데서 부르짖음의 기도를 하시는, 어, 분이 있다면은 오늘 본문의 말씀 시편 사 편을 통해 은혜와 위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본문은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평안을 누리는 확신의 기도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편 사 편이라는 이 기도를 통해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먼저 본문 일 절을 보면 곤란 중에서 너그럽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곤란이란 히브리어로 빠차르라는 단어인데, 어, 몸을 이, 움직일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럽고 답답한 고통의 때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또한 너그럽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르하부타라는 단어로 공간을 넓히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지금 일 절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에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답답하고 고통스러워서 꼼짝 못하던 나의 상태에 여유를 갖게 하시고 위기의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 일 절의 시작을 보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라는 외침으로 시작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을 위한 하나님이라는 고백이며 하나님께서 곤란 중에서 나를 너그럽게 하시는 분이라는 고백입니다. 지금 기도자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한 하나님이라는 확신을 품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편이시며 나를 돌아보시고 나의 괴로움과 곤란을 보십니다. 그리고 나를 너그럽게 만드신다는 확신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를 간절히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도자가 하나님께서 너그럽게 하시며 평안을 주실 것이라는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을 간구의 내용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간구의 내용을 보면 기도자는 괴롭히는 자들을 향한 선언의 내용으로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간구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대적들에게 나에게 해를 끼치는 헛된 일들을 하며 죄짓지 말고 오히려 죄짓는 것을 두려워하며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의 예배를 드리라라고 선언하는 형식으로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도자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경건한 자를 괴롭게 하는 것은 헛된 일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 즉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인생들이 괴롭게 해도 그 모든 것들은 헛되게 될 것이다 라는 강한 확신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경건한 자를 괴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항하는 죄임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기도자는 하나님을 대항하여서 나를 괴롭게 하는 이 죄악되고 헛된 일들을 두려워하고 죄를 그치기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신을 괴롭게 하는 자들을 향해서 여호와를 의지하며 그분께 의의 제사를 드릴 것을 선언하는 내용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어서 이 기도의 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의 큰 기쁨을 찬양하며 마치고 있습니다. 본문 칠 절에서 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과 안전은 추수의 때의 기쁨보다 더욱더 풍성한 기쁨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그 어떤 기쁨보다 더욱더 풍성한 기쁨이 주를 의지하는 자의 심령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시편 사 편의 기도는 대적들이 괴롭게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 헛된 것들이며 오직 주께서 보호하시고 평안을 주실 것이라는 강한 확신으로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기도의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위하여 택하신 경건한 자를 위하시는 분이며 또 기도에 응답하신다라는 확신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간구의 내용이 되었던 괴로움을 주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 헛된 것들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괴로울 때, 고통에 몸부림칠 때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의 부르짖음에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곤란 중에 있는 우리를 너그럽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 편을 묵상하며 강한 확신으로 부르짖는 우리 신촌강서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에 오늘은 우리 시편 사 편을 묵상하면서 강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 저의 곤란을 돌아보시고 너그럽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고, 또 두 번째로는 내 의의 하나님, 주의 경건한 자들, 우리 교회와 또 한국 교회의 곤란을 돌아보시고 너그럽게 하옵소서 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